오늘은 최대 연휴 추석 맞이해서요, 제주도로 출발합니다. 저희는 비행기가 아니고 배를 타고 가려고 지금 진도항에 왔는데요. 탈 배는 산타 모니카호인가? 그래서 진도에서 한 2시간 반 정도만 가면은 제주도에 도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객 터미널 안쪽으로 들어와 봤어요. 그럼 이제 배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배 타러 들어가는데요. 저희가 탈 배예요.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힘드네요. 저희 저번에 목포에서 탔을 땐 배가 되게 컸는데 여기는 쾌속선이어서 그런지 배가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이제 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드디어 제주도에 내려왔어요. 제주항 연안 여객 터미널입니다. 거의 한 3시간 가까이 걸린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택시를 타고 숙소로 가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여객터미널 밖으로 나왔습니다. 저희 우버를 불렀는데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저희 여객터미널은 두 번째인 것 같은데 예전에 자전거 싣고 한번 왔을 때 하고 두 번째예요. 근데 오늘 파도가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힘들었어요, 오늘. 제주도 도착 첫째 날이에요. 아침에 일찍 나와서 여기 근처에 스타벅스 있어가지고 스타벅스 잠깐 들려가지고 차 한잔 마시고, 그리고 저희 오늘은 렌트하지 않았거든요. 저희 이번 여행은 렌트 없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주도에 있는 버스를 타고 한번 여행을 시작해 볼게요. 저희는 버스에서 내려서 서귀포 김정희 유배지에 왔어요. 벽에 보면은 조선시대 읍성이었던 대정 현성의 지도가 쭉 그려져 있더라고요. 저희가 지금 있는 위치가 바로 이곳이고요. 그 앞에 있는 추사 기념관 갔다가 김정희 유배지도 보고요. 그리고 이쪽에 읍성 쭉 주변을 돌아서 한번 구경해 볼 예정이에요.
그럼 먼저 첫 번째 장소인 추사 기념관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제주 추사관 안으로 들어오니까 추사 김정희 스님에 관련해서 다양한 작품들이 이쪽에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추사 김정희 스님 이야기하면은 아마 세한도 다들 아실 거예요. 지금 보이는 이것이 세한도인데 물론 원본은 아니겠죠? 원본은 서울에 있고요. 지금 이것은 이제 복사본인데요. 세한도의 경우에는 김정희 스님이 그의 제자였던 이상적 선생님을 생각하면서 그림을 그리신 건데요. 본인이 권세를 모두 잃고 보잘것없게 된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지극하게 정성을 다하는 제자에게 보답하고자 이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이 그림 보시면은 소나무하고 측백나무가 있고 그 사이에 집 한 채가 있는데요. 차가운 겨울, 황량한 분위기에서 느껴지는 겨울의 모습을 그대로 표현을 했는데 이 세한도는 그 의미, 그림 속에 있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자신의 제자의 지조와 절개를 칭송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렇듯 세한도는 추사 김정희 스님의 인간적인 감정까지 온전히 담아냈기 때문에 최고의 역작으로 현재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전시관 자체도 건축학적으로 굉장히 아름다워서 많은 그런 방송에 소개도 많이 됐었습니다. 이쪽으로 오게 되니까 김정희 선생님의 제자였던 허련 선생님의 작품들이 이쪽에 지금 전시가 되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주 추사관은 건축문화 대상을 받은 건축물이어서 꼭 안에를 구경하는 게 아니어도 이 건축물 자체를 보는 것만 해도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다시 전시관 안으로 들어와서 계단을 올라서 이렇게 위로 올라와 봤습니다. 지하에는 주 전시 공간을 지하에 배치해서 큰 규모로 마련되어 있다면은 1층은 사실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어요. 이 공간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밖으로 나오게 되면은 이렇게 보이는 공간인데, 이 건축가님이 지상은 가장 단순하고 명료한 건축물을 이렇게 만들고 자연의 풍경하고 이렇게 조화를 이루게 만들어서 김정희 선생님이 유배 생활 때 느꼈었던 그런 고독한 풍경을 그대로 묘사하고 싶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뒷면으로 나가게 되면은 추사 김정희 선생님의 유배지였던 장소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초가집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그냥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여기 오니까 신기하게 요거 보이네요. 도통시? 이거 여기서 돼지, 여기 똥 싸면은 똥을 이렇게 내려가지고 돼지들이 이렇게 먹었던 그 모양을 이대로 재현해 놨어요. 신기해서 한 컷 찍을게요. 이렇게 추사 유배길에서 공간이 보이고 추사 따라가는 길 이렇게 해서 유배길을 따라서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제주도 오면은 사람들이 흔히 바닷가만 많이 생각을 하는데 이런 역사적인 공간을 한번 와서 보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유배길을 쭉 걷다 보니까 대정읍성 성벽이 이렇게 보이네요. 보이고 귤들이 지금 막 익어가고 있어요. 사실 추사 김정희 선생님은 굉장한 명필가 집안인 월성위 가문의 자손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만큼 완전 엄친아였었죠. 근데 안동 김씨의 모략에 의해 가지고 이곳 제주도에 유배를 오시게 된 건데, 이 극한 상황 속에서 유배지 속에서 굉장히 많이 수양을 하시고 그 극복하는 과정에서 이제 굉장히 좋은 작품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뭐?
뭐 했다고? 세한도도 그렸고 그리고 추사체도 완성을 했고 이곳에 와가지고
세한도 이동 과정 설명했나?
세한도 이동과정 쿵이가 설명해 줄까요? 설명해줘. 이거 이 앞에 지나가다 보니까 이거 실제로 살고 있는 집은 아닌 것 같군요. 이렇게 앞에 문이 있는데 입구 남편이 설명해 준다고 했어요. 세 개가 다 붙어 있으면은 정낭.
정낭, 제주 특유의 대문.
정낭인데 이게
기둥 세 개가 다 있으면
네.
장기간 주인이 외출했다.
네.
두 개만 있으면 저녁 때쯤 올 거다.
네. 한 개만 있으면?
다 열려 있으면 주인이 있다.
그럼 한 개만 있으면 없어요?
한 개는 모르겠어.
이거 한 개만 있는데? 이거 뭐지?
거지와 도둑이 없다는 제주 특유의 풍습.
알았어요. 제주 특유의 풍습. 그만큼 오픈해서 이제 모든 이웃들을 오픈해가지고 맞이하겠다. 열려있다. 그만큼 도둑도 없다. 이런 뜻이겠죠, 이것이?
세한도의 이동 과정이 참 인상적인데, 김정희가 그리고
세한도에 대해서 지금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제 남편이. 네.
이상적한테 갔다가 휘문고 설립한 민영휘 소유였다가 그 아들인 민규식이 후지스카에 팔았고, 경성대 교수인 후지스카는 차온다. 일본 학자인데 추사에 대해 관심이 많아서 2만 점?
아, 복사해서,
다 모아서 일본으로 건너갔는데, 태평양 전쟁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서예가 수집가였던 소전 손재형이라는 분이
네.
가서 2주간 설득 끝에 가져왔지.
네. 네.
그래서 당시 부통령 이시영 등 사람들이 잘 보존해달라고 부탁했는데, 소전 손재형 그분이 국회의원 출마하면서 갖고 있던 겸재 인왕제색도랑 금강전도를 당시 삼성물산 이병철 사장한테 팔고, 세한도는 차마 팔 수가 없어서 담보로 돈을 끌었었어.
그래서 돈을 끌었었다고? 세한도를 가지고?
그래서 당시 미술품 수집가인 손세기라는 분한테 넘어가고, 그 아들 손창근 그분이 소유하다가 2020년에 국립중앙박물관에 기증을 했지.
네.
문화재가 힘이 있다고
맞아요.
이게 본인을 지켜내는
맞아요. 아까 우리 세안도 봤었죠.
그런 평가가 있었죠.
아까 세안도 봤었죠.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는데 남편이 그 이동 과정이 굉장히 험난했고 그게 과정이 되게 마음에 와닿았나 봐요. 다시 한번 이동 과정을 설명해 줬어요. 그럼 이제 버스를 타고 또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배가 너무 고파서 다음 장소 가기 전에 여기 모슬포항에 와서 밥 먹으러 왔어요. 이쪽에 현지인 맛집 추천 해서 순우름 여기가 이렇게 맛있다 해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들어가서 회정식 먹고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음식이 나왔어요. 회정식 시켰는데 이렇게 광어하고 점성어하고 있고 이거는 초밥 해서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나왔네요. 회정식 2인분입니다. 벌써 많이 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끝인 줄 알았는데 기다리다 보니까 이렇게 무침하고 지리가 같이 이렇게 나오네요. 제가 먹어본 제주도 회국수 음식 중에서 단연 최고입니다. 꼭 오세요. 제주도 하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산, 산방산 왔어요. 저희 갈 곳은 산방산 밑에 보시면 저기 보이는 산방굴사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저 산방산은 뒤에 이렇게 한라산 경관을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앞에는 이렇게 용머리 해안 아시죠? 용머리 해안 쪽을 쭉 보실 수 있어가지고 저는 제주도 오면은 여기는 꼭 오는 것 같아요. 여기 저 온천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 있는 온천이요. 올라가 볼까요 한번? 위로? 저희는 이렇게 또 버스를 타고 서귀포시에 있는 약천사에 왔는데요. 약천사의 대적광전입니다. 규모가 엄청나죠? 이 대적광전은 동양 최대 규모의 법당으로 알려져 있는데 총 이렇게 3층 건물로 25m의 높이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게 사실 지어진 지는 얼마 되지 않았어요. 전통 사찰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현대식 대규모 사찰로 전통적인 목조 건물하고 그 다음에 아래 현대적인 콘크리트 건물 구조가 결합된 독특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약천사가 약천사라는 이름이 지어진 이유는 약천사가 약이 되는 샘물이라는 뜻이거든요. 절 근처에 예로부터 병을 고친다고 전해지는 샘물이 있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한번 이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내부에 들어가게 되면은 동양 최대의 석불 자상, 거의 10m 높이라고 하는데 거대한 석불 자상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 지금 보이는 저 자상입니다. 이곳은 2층, 3층 올라가 볼 수 있는데요. 2층에는 만다라인 등하고 팔만불이 있고요. 3층에 윤장대가 있는데요. 일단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팔만불들이 이렇게 있고, 이곳에서 내려다 보니까 불 자상이 더욱더 장엄해 보이거든요. 자상 옆에는, 양 옆에는 보살상과 다양한 불상들이 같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3층에는 광명초하고 진짜 큰 윤장대가 이렇게 있네요. 거대한 윤장대 두 개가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이 윤장대를 한 바퀴 돌리면은 불교 경전을 이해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것 같은데, 저는 불교 신자가 아니어서 거기까지는 잘 알 수가 없지만 3층에서 이렇게 앞에를 보니까 너무너무 잘 보여요. 앞에 불상들이. 가운데 있으신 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로자나불 자상이고, 이렇게 양 옆에는 불상들이 놓여져 있는데 굉장히 장엄해 보이고요. 이 천장들도 굉장히 잘 보이네요.
그럼 이제 저는 아래로 내려가서 밖에 한번 풍경을 보도록 할게요. 대적광전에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니까 간단하게 산책할 수 있는 예쁜 작은 연못하고 조형물을 만나볼 수 있어요. 저는 절하면은 너무 똑같아가지고 좀 식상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 절은 그동안 봤던 절하고는 조금 느낌이 달라서 와보시면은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절에서 내려오다 보니까 태평양 전쟁 희생자 위령탑이 이렇게 놓여져 있네요. 태평양 전쟁에서 희생되신 넋을 위령하고자 제주시에서 건립했다고 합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일정은 모두 마치도록 할게요.